어, 괜찮죠? 조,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지요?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어, 아까 말씀드린 제가 제 칠십칠 학번인데요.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 저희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다닐 때는 우리나라가 정말 가난했어요. 대학도 잘 못 가고 어, 먹고 살고 뭐 입는 옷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가장 부러워했던 한 분이 계십니다. 어, 그분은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은 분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 그분은 삼성그룹을 창업하신 이병철 회장님이신데요. 그 이병철 회장님을 우리는 이병철 회장님이라고 안 부르고 돈이 하도 많아서 돈병철이라고 불렀습니다. 너무 엄청 부럽다는 것이죠. 정말 그분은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그 어려운 때에 일가를 이루고 지금도 뭐 삼성이 전 세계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부자라도 아무리 대단해도 아무리 놀라운 사람도 영원히 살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어, 이병철 회장님이 칠십칠 세로 그가 인생의 마지막 폐암에서 이제 더 이상 치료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 놓이게 됩니다. 세계 최고의 의술로 그가 인생의 마지막에 생명을 연장하던 어느 날 비서에게 편지지를 한 장 가져오게 하고 어, 그 병실에서 친필로 어, 편지를 한 통을 씁니다. 그 안에 스물네 가지의 질문을 담아 우리나라 아주 유력한 성직자에게 어, 그 돈으로도 그 기술로도 그 모든 것들로도 해결되지 않는 당시에 삼성의, 삼성의 정보력은 청와대보다 더 대단하다 할 정도로 굉장한 것이었는데 그 정보력으로도 어, 풀지 못한 그 의문 스물네 가지를 어, 질문을 그 편지에 보내 담아서 유력한 성직자에게 보내는데 오늘 그 가운데 몇 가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가 보냈던 스물네 가지 가운데 아홉 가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돌아가시기 두 달 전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그가 창조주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예수는 우리 죄를 위해 죽었다는데 우리의 죄란 무엇입니까? 종교란 무엇인가요? 왜 인간에게 필요한 것인가요? 영혼이란 무엇입니까? 기독교를 예수를 믿지 않고는 천국에 갈 수 없습니까? 인간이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에 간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저는 그 다음 질문이 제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우리나라 제일의 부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성경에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을 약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에 비유했는데 부자는 악인이란 말입니까? 지구의 종말은 옵니까? 성경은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이런 스물네 가지 질문을 보냈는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너무나 아쉽게도 그 성직자는 해답을 빨리 보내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그분은 이 답을 받지 못하고 이병철 회장님은 세상을 떠나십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탁월하신 이 회장님께서 만약에 이 답변을 받으셨다면 그의 인생의 마지막은 그 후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합니다.
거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 해답을 가지고 계신가요? 한 번만 더 소개할까요? 우리 시대 최고의 지성이라고 알려진, 어, 정말 저희들이 존경하고 흠모하고 그분의 많은 책들을 읽었던 이어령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내셨고 팔팔 올림픽, 올림픽을 기획하셨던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신 분이신데, 그분에게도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이라고 알려진 이어령 선생님도 어, 결국은 죽게 됩니다. 여러분, 그는 이천이십이 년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근데 사실 이어령 선생님은 철저한 무신론자였습니다. 자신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들만 믿었던, 그러니까 신앙이나 이런 것들을 약간 이렇게 터부시했던 그런 분이었는데, 그에게 따님이 한 분 있었습니다. 근데 그 따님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사실은 이 따님 너무나 영민하고 변호사였고 미국에서 정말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넣어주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했는데 나중에 목사님이 됩니다. 그리고 그가 미국에서 활동하다가 오십 대에 사실은 따님이, 그분의 이름이 이민아라는 분인데요. 어, 그렇게 오십 대에 죽습니다. 죽음을 맞이한 딸의 죽음 앞에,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는 너무나 바빠서 딸과 제대로 시간을 못 보내던 그가, 그는 나중에 자기 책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딸에게 나를 대신해서 아버지가 되어주셨던 분이 계시다고. 그분이 나중에 그가 만나게 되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따님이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젊은이들에게 인생의 진정한 길을, 영원한 이병철 회장님이 찾지 못했던 그 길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는 그 딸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이상하고 너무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데, 그 따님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신론자였던, 수많은 사람이 존경하지만 그의 인생의 지식으로만 가득했던 그 아버지에게, 아빠, 내 인생을 이렇게 풍요롭게 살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만난 우리 예수님, 아버지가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내 마지막, 내 인생에 하나밖에 없는 소원이야. 어, 이어령 선생님은 그 따님의 그 마지막 그 자기에게 전해준 그 이야기 앞에 그런 무릎을 꿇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썼던 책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입니다. 그날 이후 그의 인생은 많이 변했습니다. 수많은 지식인들이 이병철 회장, 이어령 회장님, 이 선생님을 아주 아이고 이제 완전히 이상한 데로 갔구만, 많이 질시하고 조롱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어, 조금 전, 한 이 년 전부터 이어령 선생님에게도 질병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인생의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면서 그는 내 인생의 마지막, 이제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세상에서 영원을 향해 걸어가면서 내가 죽음을 그냥 누워서 맞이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는 내 후손들에게 영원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 후배들에게 이 시대 속에 나누어줘야 된다 생각을 하고 그는 인터뷰를 통한 죽음 다음에 자기가 낼 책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김지수라고 하는 작가와 함께 인터뷰를 합니다. 바짝 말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이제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그분의 이야기들이 진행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 그렇게 해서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말에 돌아가시면서 돌아가신 후에 나온 책의 제목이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책을 어, 정말 한 챕터 한 챕터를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눈물로, 감동으로, 묵상으로 그렇게 지냈는데, 그 책의 큰 중요한 질문들 사이에 이 김지수라는 작가가 이런 비교적 가볍게 생각하면서 하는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김지수 작가는 어, 십구 년 동안 그 패션 잡지의 기자로 일하던 분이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에 패션 잡지의 기자로 일하면서 럭셔리라고 하는, 폼나고 근사하고 부유하고 그런 것에 제 인생을 다 걸고 어쩌면 좀 럭셔리한 삶을 만들어줄까를 생각하며 살았는데, 어, 이렇게 고매하신 이어령 선생님, 선생님 같은 분에게도 이 럭셔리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선생님에게 럭셔리라는 어떤 의미일까요? 질문합니다. 그때 그 럭셔리 이런 거하고는 별로 상관 안 할 것 같은 이어령 선생님의 눈빛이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바짝 마른 그 얼굴, 그리고 그 눈빛 속에 이슬이 맺히는 느낌을 느끼면서 이어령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럭셔리? 그건 소유에 있는 게 아니라네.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야기거리가 있는 인생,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인생, 내 삶 속에 생명을 살리고 섬기고 세워주는 아름다운 생명 이야기가 있는 인생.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많은 것을 이루어도, 많은 것을 소유했어도, 많은 것을 알아도 그 삶 속에 이런 아름다운 생명 이야기가 없는 인생은 살아도 산 게 아닌 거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생명 이야기를 담고 계십니까? 이병철 회장님이 가지셨던 이 질문의 해답을 아직 혹시 잘 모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다음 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그날은 좀 더 세련되고 좀 더 멋진 이상암이라고 하는 분이 나와서 그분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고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부요하고, 여러분, 그 주님, 그분을 만나고서 가장 강렬한 인생을 살았던 바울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인생, 내 인생은 무엇인가를 말하면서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여러분, 자기 인생을 이야기하면서 나는 실제로 강남에 숨겨놓은 빌딩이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여기는 왜 이렇게 시계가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야기 좀 더 해야 되는데 이야기 생략하고, 그분을 만나고 이 미션 리바이벌에서 그분을 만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그 주님을 만난 행복들을 누리고 있는 우리 김윤화 음, 자매님께서 이 시간 그 사랑의 이야기를, 그 이야기를 만난 자매님의 간증 이야기를 이 시간 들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